이천십육 년 중앙한마당 개회식을 거행하였습니다. 먼저 서종호 교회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도 중앙한마음 대회를 선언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의례를 거행하겠습니다. 교회향을 바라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국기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교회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 자리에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앉, 편안하게 자리를 앉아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아, 아침에 우리가 열 시에 시작하기로 했는데 조금 뭐 인원이 좀 적게 모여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하루 종일 아마 이거 끝나고 음악회도 있고 이래서 어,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지금 보니까 대부분 많이 와주셨어요. 제가 한번 인사를 드린다고 쭉 돌아다니는데 우리 사십팔 회 김규석 선배님서부터 팔십칠 회까지 거의 사십 년 이러한 어, 동호 저기 교우님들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협찬하고 개인 협찬 찬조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아마 오늘 하-, 찬조를 하면서도 못 오신 분들이 참 많으시고, 마음은 여기에 있는데 사정상 못 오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그분들 때문에 이 행사가 잘 진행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팔십, 칠십 회가 아주 기둥 역할을 해가지고 칠십 대는 뭐 한 기에 열 명 이상씩, 또 팔십칠 회는 뭐 애들까지 다 데려와서 아주 화목하게 그러한 것을 보면서 아, 앞으로 우리 교회의 미래는 밝다 이렇게 생각을 들고요. 아무튼 젊은 시절에, 시절에 이 학창 시절 우리가 여기서 보냈는데 이런 거를 추억을 갖고 오늘 돌아가 좋은 추억을 갖고 돌아가시기 바라고요. 저, 또 동기들이랑 아주 재밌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라고, 또한 요거 끝나면 우리 음악회도 있고, 오늘 요번에는 좀 특별해요. 우리 교장 선생님도 계시지만 모교 선생님도 참여하시고, 또 우리 고등학교 관현악단이 음악회 참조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저 시간이 요거 끝나면 음악 축제가 있는데 그 다 특별히 보고, 어, 참석을 해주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참석해 주셔서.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이 행사가 원만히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항상 불출을 주신 우리 저 서종호 회장님께 다시 한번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명문 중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런 좋은 날씨에 그 본관에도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만은 모교를 방문해 주신 여러 교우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한마당, 중앙 한마당 잔치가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잘 성황을 이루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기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학교가 지금 뭐 자사고 자립, 자율형 사립고 형태인데 우리 교우님들의 관심과 애정과 정성으로 나날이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교가, 모교가 더욱 좋은 학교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저희 그 관현악부가 이제 음악제 때 공연을 하는데, 어, 저희가 그 오 대 사립 그 행사가 중단이 됐다가, 어, 한 오 년 전에 그 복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 이 학기에 그 오 대 사립 음악회가 있는데 거기에 나갈 그런 학생들입니다. 좀 미숙하더라도 잘 들어주시고 많은 격려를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우리 교우님들 늘 건승하시고 교우님 가정에 다복하시고 늘 발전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이 행사 준비를 위해서 고생하신 우리 회장님 이하 그 집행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대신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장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이천십육 년 중앙 한마당 행사는 어, 오전에 사실 개회식을 진행하기로 했다가 인원이 좀 많이 모이지 않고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식사 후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오전에 승부차기, 어, 식전 행사로 승부차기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개회식이 끝나고 나면, 어, 단체 줄넘기부터 오후 체육 행사가 진행이 되고요. 체육 행사가 끝나고 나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음악 축제가 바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모교 이 중앙동산에서 정말, 어, 선후배 간에 살뜰한 정을 나누면서 하루를 만끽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광고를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그 이 중앙고등학교 교정은 저희도 배우고 나갔지만 또 우리 후배들도 앞으로 배우고 나갈 배움의 터전입니다. 정말 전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는 아름다운 풍광을 갖추고 있고 전통을 갖추고 있는 우리 모교에 우리 선배들이 하루를 지내가면서 좀 지저분하거나 또는 어떤 흠집을 남긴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후배 사랑하고 모교 사랑하는 마음으로 쓰레기라든지 또 어떤 일탈 행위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자제하셔서 오늘 행사가 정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후 행사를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